응.
이거 어바이.
아니, 아니, 밑에 있는 것만 씻어. 어. 밑에 있는 것만 씻어. 어, 엄마 줘, 엄마 줘, 엄마 줘.
엄마.
어, 거기 있는 거 씻어 다.
이거 이거.
어, 그것도 씻어. 응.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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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는 것만. 어, 어, 씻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씻어, 이거 씻어. 어. 깨끗이. 어, 잘한다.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어, 그거는 위험해. 씻지 마. 어. 어, 다 씻어.
거품 거품.
어, 거품해.
나는 거품. 거품 나.
음.
보다.
엄마 해줄게. 어.
코코.
어, 포크도 해. 어, 그거 다 씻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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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엄마 잡아줄게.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거 뭐다.
어, 뭐 줘? 아, 이거 빠졌어? 응. 이거 빼줄게, 빼줄게. 잠깐만. 어이야, 잘한다. 어.
거품 안 나.
어, 거품 나와. 숟가락 씻어, 이제. 응. 아이고, 잘한다.
거품.
거품 아니, 거기 많아.
거품 거품 거품.
아니, 그냥 닦아. 어, 줘, 줘, 여기.
아픈 도.
어, 됐다. 지우가 지안이 조금 나눠줘. 나눠줘. 그냥 나눠줘, 손에다가. 어. 어, 숟가락 씻어. 여기도 있다, 숟가락. 여기도. 이것도 씻어. 응. 아유, 잘한다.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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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아니, 그건 하지 마. 아니, 그거 하지 마. 이거, 이거, 이거 컵 씻어, 컵. 이것도, 이것도. 응.
이거.
응. 응, 거기 놔. 됐어. 이제 엄마 갈게요.